VOCA 레볼루션. Aisle. A beautiful isle, 한 아름다운 섬. 여러분, 여기 aisle이라는 단어는 섬, island 아시죠? 그 단어의 줄임말이에요. 둘 다 S 발음 없는 것에 조심하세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Well, I'm in aisle seat. 글쎄, 나는 aisle 좌석에 있어. 자, 비행기 안에서 바깥에 있는 아름다운 섬을 내려다보는 것 같은데 나는 well, 글쎄 하는 걸로 봐서 잘 보이는 창가 쪽 좌석, window seat에 앉아 있는 게 아니고 통로 쪽 좌석, aisle seat에 앉아 있는 거예요. 그렇죠? Aisle이라는 단어는 통로 또는 복도라는 뜻인데 양쪽으로 의자 또는 물건이 많이 놓여져 있고 중간에 난 통로길 있죠. 그런 걸 가리킵니다. 비행기 안이나 기차 안이나 또는 뭐 예배당 안, 마트 안에 그런 통로길 있죠. 그런 것을 aisle이라고 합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spell과 발음을 찾아볼까요? A beautiful isle 하는 곳에 빨간 부분 a와 i를 합치면은 통로 aisle의 정확한 spell이 나오죠. 그리고 여러분, 발음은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발음이 isle, 섬 하고 정확하게 똑같아요. 둘 다 aisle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전체를 한번 외워볼까요? A beautiful isle, 한 아름다운 섬. Well, I'm in aisle seat. 글쎄, 나는 통로 쪽 좌석에 있어. Okay? One more time. A beautiful isle. Well, I'm in aisle seat. Bulk. Big Hulk buys bread in bulk. 덩치 큰 헐크가 빵을 사는데 bulk로 산답니다. Bulk 무슨 뜻일까? 자, 헐크는 덩치가 크니까 빵을 먹어도 많이 먹겠죠? 그러니까 하나 두 개 사는 게 아니고 대량으로 살 겁니다. 그렇죠? 자, spell과 발음을 찾아볼까요? Big Hulk의 빨간 부분에 bulk 정확하게 들어있죠? 자, 외워봅시다, 여러분. Big Hulk buys bread in bulk. 덩치 큰 헐크는 대량으로 빵을 삽니다. One more time. Big Hulk buys bread in bulk. Factor. A famous actor is important factor in a movie. 한 유명한 배우는 중요한 factor다. 영화에서, 영화 속에서. 자, factor 무슨 뜻일까요? 유명한 배우는 영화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렇죠? 자, 이번에 spell과 발음. Famous actor 빨간 부분 합치면은 factor 되죠. 자, 외우시겠습니까? A famous actor is important factor in a movie. 유명한 배우는 영화에서 중요한 요소다. 자, 리듬감을 살려서 다시 한번 외워볼까요? A famous actor is important factor in a movie.
Flaw. Fool's law has a flaw. 바보들의 법은 flaw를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바보, 어리석은 사람들이 법을 만들었다면 그 법은 결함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결함, flaw. 자, 여러분, 이 법, law라는 단어 있죠? 발음이 미국식은 law, 영국식은 law 그렇습니다. 그래서 결함도 발음이 미국식은 flaw, 영국식은 flaw 그래요. 아시겠죠? 자, 스펠과 발음은 Fool's Law에 들어있죠? 쉽게 찾을 수가 있을 겁니다. 이제 외워보세요. Fool's Law has a flaw. One more time. Fool's Law has a flaw. Jar. Juice bars have juice jars. 주스바는 주스바는 주스 jar를 가지고 있대요. 이 jar가 뭘까? 주스를 담는 유리병을 가리킵니다. 유리 항아리, 유리병. 여러분, bottle, bottle 알죠? Bottle은 맥주병 같이 길쭉한 병을 이야기하고 jar는 불룩한 유리병, 그것을 jar라고 합니다. 아시겠죠? 자, 스펠과 발음을 찾아볼까요? Juice bar 빨간 부분 합치면은 jar 되죠? 할 수 있겠죠, 여러분? 외워볼까요? Juice bars have juice jars. One more time. Juice bars have juice jars. 다 외우셨습니까? 여러분, 단어와 관련된 전치사를 비롯한 각종 문법 사항, 다의어, 파생어 등은 책에 잘 나와 있으니 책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복습해 볼까요? A beautiful isle? Well, I'm in aisle seat. 한 아름다운 섬이라고? 글쎄, 나는 통로 쪽 좌석에 있어. A beautiful isle? Well, I'm in aisle seat. Big Hulk buys bread in bulk. 덩치 큰 헐크는 빵을 대량으로 삽니다. Big Hulk buys bread in bulk. A famous actor is important factor in a movie. 유명한 배우는 영화에서 중요한 요소예요. A famous actor is important factor in a movie. Fool's law has a flaw. 바보들의 법은 결함을 가지고 있어요. Fool's law has a flaw. Juice bars have juice jars. 주스 바들은 주스병 또는 유리 항아리를 갖고 있습니다. Juice bars have juice jars.